A하고 B가 독립이면, 알았지? A 여집합하고 B도 독립이고 A하고 B의 여집합도 독립이고 A 여집합, B의 여집합 다 독립이야. 얘가 독립이래도 얘네들이 다 독립이야. 알았어? 오케이? 자, 문제. A, B가 독립일 때 A 여집합, B의 여집합도 독립임을 보이시오 그랬어. 그지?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A하고 B를 곱했을 때 결과가 뭐가 나와야 돼? A 교집합 B가 나와. 이게 독립이란 뜻이야. 알았지? 근데 지금 문제가 뭐야? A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이 독립이다 그랬잖아. 그지? 그지? 그러면 A 여집합, 요 놈을 먼저 쓸 거야. 교집합, B의 여집합이 결과가, 알았어? A 여집합 곱하기 B의 여집합 요렇게 나온다면 독립이다 라고 증명이 된다는 얘기지. 알았지? 이렇게 나오면, 알았지? 그래서 P, A 여집합, 교집합, B의 여집합을 이렇게 쓸 수 있어. P, 요걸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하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지. 이해가 나? 합집합 빼고 나머지다 이런 뜻이야, 얘가. 알았지? 그러면 이 합집합 빼고 나머지는 어떻게 또 표현하냐면 전체 확률 일에서 합집합을 빼주면 된다 이런 얘기지. 이해가? 전체에서 합집합을 빼주면 합집합 빼고 나머지만 남잖아. 그지? 근데 합집합은 또 어떻게 구하느냐? 합집합 어떻게 구하죠? A하고, 그지? B를 더해서, 그지? 뭘 빼주는 거야? 교집합을 빼주는 거지. 근데 교집합이 얘하고 똑같은 거지. 피에이 곱하기 피비하고, 그지? 그래서 여기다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 이렇게 쓸 거라는 거야. 그래서 괄호를 풀을 거야, 알았지? <clears throat> 괄호를 풀러서 잘 봐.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 이게 플러스가 돼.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고 마이너스 피에이가 되겠지. 이해가? 그리고 일 빼기 일 빼기 피비 이렇게 쓰는 거야. 위치를 바꿔서. 그래서 여기는 A로 묶을 수가 있어. 그지? 피에이로 묶으면 얼마가 되니? 여기가 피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이해가? 왜? 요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 거야. 알았지? 요게 교집합이었단 말이야, 아까. 그리고 여기는, 자, 여기는 어떻게 해줄까?
플러스를 해주자. 플러스. 여긴 일 빼기 피비 이렇게 쓰지. 알았지? 일 빼기 피비. 아, 그럼 요거를 이렇게 쓰지. 여기 다시. 자, 요 두 놈을 마이너스 피에이로 묶을 거야. 알았지? 그럼 여기 뭐 남어? 마이너스 피비가 남아야 돼. 그지? 그리고 요거는 마이너스 피에이로 묶었으니까 여기 일 남겠지. 그지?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게 나오지. 일 빼기 피비, 일 빼기 피비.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이거 다시 쓸게. 일 빼기 피비도. 이렇게, 알았지? 그럼 남는 게 뭐야? 일 빼기 피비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일 빼기 피비. 그리고 여기 남는 거는 일 남고 마이너스 피에이니까 일 빼기 피에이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일에서 피비를 뺐다. B 빼고 나머지라는 얘기, 알았지? 그럼 얘가 B의 여집합이 된 거예요. 요 놈이. 요 놈은 비에이의 여집합이 되지. 그지? 그러면 얘가, 얘가, 얘가 결과적으로 얘가 됐다는 얘기잖아? 그럼 얘가 됐다는 게 증명이 된 거잖아, 지금. 그지? 요거 연습해. 저번에 많이 연습했지, 그지? 중간고사 때. 요거 꼭 해.